오늘 말씀 시편 백사십육 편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십 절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구백팔 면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하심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너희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으신 시편 백사십육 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시편입니다. 특별히 시편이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오늘 읽으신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까지의 다섯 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할렐루야로 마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다섯 편을 가지고 할렐루야 시편이다, 할렐루야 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라는 뜻은 어떠한 뜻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 네. 이 시편의 주제가 무엇이죠? 시편 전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시편의 주제에 맞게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이 시편이 끝을 맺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복 있는 사람은으로 시작했던 이 시편이 복 있는 사람의 어떤 인생을 보여주면 좋은데 복 있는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정말 갖은 고생을 다하고 인생의 깊은 고뇌들이 묻어나는 시편들이 그 중간중간에, 중간 부분에 자리하고 있어요. 반역을 일으킨 아들로부터 죽을 위기를 맞기도 하고 우리가 어제 읽은 것처럼 살고 있던 삶의 터전이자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성이 불에 타 어디에서부터 시작될지 모르는, 회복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놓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러한 모든 역사가 지난 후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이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회복하실 것이 무엇인가? 다름 아닌 찬양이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모든 인생의 풍파를 겪고 우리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회복해 주실 것은 찬양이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이다? 복 있는 사람의 길이다. 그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인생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 이 할렐루야 시편을 시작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찬양을 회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을 회복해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오늘 이 아침에 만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곤란을 겪을 때, 나의 삶이 위기 가운데 놓여 있을 때 그 곤란과 위기의 순간을 충실히 보내는 것이 그래서 중요해요. 그 곤란과 위기의 순간을 충실히 보내면 그 충실히 보내는 자만이 회복할 수 있는 것이 찬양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곤란과 위기의 순간을 충실히 보낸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인가? 뭐가 충실히 보낸다는 걸까? 그 고통과 그 위기를 모면하는 것에 그 상황을 두지 않고 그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통과 아픔을 모면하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정말 내가 주님, 내 이 고통을 좀 면케하여 주십시오. 이 고난, 고난을 정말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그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끌어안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고난과 위기의 순간을 충실히 보낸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끝에 결국 우리가 외치게 될 진정한 고백은 우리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이죠. 그 고백이 어떠한 고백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다라는 것이에요. 야곱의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는다. 여러분, 이 야곱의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하나님과 씨름했던 하나님이죠. 그는 축복을 받을 수 없는 둘째 아들이었어요. 축복을 줄 주권자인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이삭의 마음은 이미 에서를 향해 있었고 그는 어머니의 도움으로 축복을 받지만 이내 도망자가 되어서 광야로 내몰립니다. 하지만 철저히 낮아졌던 그의 삶을 누가 회복시키죠? 온전히 회복시켜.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켜주세요. 하나님과 씨름했습니다. 하나님과 대립하던 그때의 그 순간이 야곱에게는 일생일대의 축복의 순간이 된 거예요. 고난과 고통을 충실히 그가 맛본 것이에요. 씨름했다라는 것은 그가 고통과 고난 가운데 직면했다, 대면했다, 하나님과 씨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을 충실히 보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다른 것과 씨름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쩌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은 왜 이렇습니까? 저들은 왜 저렇게 잘 되어 가는데 정작 주님을 의지하는 나는 왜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또 주님, 내가 은혜 받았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또 나에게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고 나의 삶 가운데 고민이 찾아옵니까? 그러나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 씨름의 현장이 다름 아닌 주님의 축복의 현장이라는 것이에요. 그 씨름의 현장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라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삶이 부당함에 몸부림칠 때, 우리의 삶이 곤고함에 처할 때 바로 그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천국이 임하기에 가장 좋은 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과연 어떠한 분이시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가 고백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억눌린 자들에게 자유를 허락하시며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며 넘어진 자를 일으키시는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외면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함께 하셨던 자들이죠. 오늘 말씀 오 절에서 십 절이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여건에 늘 시선을 고정하시는 주님이세요. 우리의 삶을 저 멀리서 관망하시는 거나 관망하시거나 모르는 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우리 삶의 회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유심히 보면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시선을 머물게 하는 부류의 사람들 혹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세상이 외면한 자들, 세상 가운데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늘 그의 시선과 관심을 두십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이 낮아질 때, 우리의 삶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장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던 그 소리를 기억하죠. 사도 요한이 무엇이라고 외쳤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사도 요한은 임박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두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분을 맞이하는 준비의 자세를 회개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다시 말하면 사도 요한의 이 외침은 죄인을 위해 그분이 오셨다라는 것이죠. 낮아진 자를 통하여 낮아진 자를, 낮아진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라는 소식입니다.
한없이 낮아진 것을 인정하는 자에게, 다시 말해 회개하는 자에게 천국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부당함에 몸부림칠 때, 우리의 삶이 곤고함에 처할 때, 바로 그때가 우리의 삶에 천국이 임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오늘 시편 기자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하고 있는 상황과 사뭇 대조를 이루어요. 어떤 상황입니까? 떵떵거리고 사람을 의지하여 자랑하고 마치 천국에 있는 자들처럼 그들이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시편의 기자는 그곳이 진정한 천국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천국이 아니라 나의 상황을 두고 하나님과 씨름하며 나의 곤고함 가운데 회개하는 자들 가운데 진정한 천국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씨름하는 그 시간과 상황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가 바로 천국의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낮아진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만나 진정한 천국을 맛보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 아침에 여기 왜 나왔을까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우리를 여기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만남을 예비하셨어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 모든 것 다 털어놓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것, 생각 가운데 있는 것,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 털어놓으십시오. 그 털어놓음 자체가 천국이에요. 다른 것이 천국이 아닙니다. 오늘 그 천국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천국을 맛보고자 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뢰므로 하나님, 주님의 천국을 오늘 이 아침에 맛보고 싶습니다. 주님, 숨기는 것 없이 우리의 슬픔이나 우리의 완악함이나 우리의 죄악이나 우리의 즐거움이나 기쁨이나 감사함이나 오늘 이 아침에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주장하여 주십시오. 그 가운데 천국이 온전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상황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